저 경영학과 나왔어요.
아, 서울대에서도 유튜브 출연한 사람 중에 제일 똑똑한 사람이야.
아, 그냥 학, 학벌로 맨날 하루에 두 시간씩 산에 가거든요.
<laughs>
네네.
사교육도 그럼 하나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아예 하나도 안 해요.
계속 육 세, 칠 세에도 여기를 보낼 생각이에요?
아, 네, 지, 네, 그쵸.
어, 와, 이거 되게 큰 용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아니, 제가 이 동네에 살았거든요. 근데 이 아파트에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가 이제 용산 가족공원이 쫙 보이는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고요. 굉장히 비싸요. 우리 집보다 비싸. <laughs> 여기 보세요. 넓잖아요, 일단. 아시죠? 여기 넓은 거, 세대수마다 넓은 거. 관리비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 어떤 분이실지 너무 궁금할 건데 초대를 받았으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애기집이다, 애기집. 네, 유모차 있고. 나 낯가리는데? 나 약간 아이용이야.
소소임. 애기 때문에 좀인가 보다.
아, 애기 때문에 꺼놓으셨나 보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보경님.
어, 네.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최희라고 합니다. 혜린이 안녕하세요. 저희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아, 네네.
이 작은 선물과 이거 이제 그 메디큐어에서 <laughs> 협찬 아닌 협찬을 메디큐어입니다.
아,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아니, 애기 있는 집 애기 사실 초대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혹시,
막 짐도 많고 정리할 게 많잖아요. 어, 너무 미인이시다.
아, 실제로 만나보니까 너무.
아, 서로 <laughs> 아, 좀 늦었어요. 얘기가 약간 늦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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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실제로 보니까 미인은 아니었던 거야.
아니요, 저, 아니, 아니요. 실제 이렇게 보고 들어오신데, 와, 아나운서 다르시다.
아니야. 아, 아닙니다. 보시면 우리 보경님이 일반 애기 엄마 느낌은 아니에요. 그쵸? 보통 애기 엄마들이 이제 자주 입게 되는 룩이 있는데 너무 진짜 센스 있고 좀 감각 있는 분이시다라는 생각이 들고, 보경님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의 친친입니다. 저의 친구 중에 변호사님이 계신데요. 우리 샌드박스 변호사님의 또 친구이신 보경님을 소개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보경이라고 합니다.
우와, 반갑습니다. 아, 우리 보경님이 또 이제 집을 초대해 주셨는데 단순히 제가 그냥 집을 구경하러 온 게 아니라요. 우리 최희로그 구독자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만한, 관심 있으실 만한 주제를 가지고 왔거든요. 저랑 똑같이 아기가
네, 지금 아기가 이십 년생 다섯 살.
이십 년생.
몇 년생이에요? 십일월생이에요.
헉, 똑같아요. 저 십일월생이에요.
어, 진짜요?
십일월 십.
저 십일월 십이일.
어머, 어머. 그러면 우리가 일단 집을 좀 왔으니까 이 소개를 먼저 이렇게 한번 투어 한번 저희 해주셔도 되나요?
아, 아,
난 이, 난 이 책장이 진짜 궁금해.
아, 책장이요.
아니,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책장?
그게 분리가 가능해요.
와, 아 진짜요?
이거 띠리로. 아, 그래서 이제 어, 한쪽은 남편 방에 또 있고 커스텀이 좀 가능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 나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아니, 만삭 사진을 이렇게 센스 있게 찍었다고?
아니 왜 이렇게 예뻐? 어머 귀여워 연수. 와 귀여워라.
아유, 이뻐라.
술 좋아하시나 봐요.
아, 어.
남편이 남편이 술 좋아해요. 이게 제가 가구 페어 같은 거 갔다가 샀는데 동유럽 브랜드였던 것 같아요.
음.
뭐 한 육백만 원대?
아.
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 정말 이게 다 해서?
네, 네, 다 해서.
아, 근데 얘가 모듈처럼 나중에 이렇게 떼질 수도 있고 너무 좋은데요?
네, 네.
이런 것도 너무 약간 분위기 있지 않아요?
<laughs> 이건 나, 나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나 이거 보고 약간 누구 모셔놓은 것 같아.
하다 하다.
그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 남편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 받은 거래요.
음, 이런 스피커는 혹시 아, 이것도 굉장히 고가로 보이는데?
남편이. 아, 탄노이. 아, 탄노이라고 무라카미 하루키가 좋아, 좋아해요.
네. 무라카미 하루키가 좋아하는 상실의 시대를 쓸 때 들었던 스피커라고 합니다.
<laughs> 지어냈어.
네, 지금 제 앞에는 이제 저 소개해준 네 살짜리 아기를 키우고 있는 변호사님, 그리고 우리 피디님은 어, 결혼을 한 기혼자지만 아직 아이는 없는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아니 근데 우리 보경님도 되게 엘리트라고 저 들었어요.
아, 아, 네네네, 서울대.
서울, 서울대. 나 어디 가서 가방끈 안 꿀리는데. <laughs> 꿀렸다.
아, 아, 저 경영학과 나왔어요.
아, 그럼 무슨 과 나오셨어요? 아, 서울대에서도 제일 아, 진짜 공부 잘하셨구나.
커트라인이 높지.
고등학교는
아, 고등학교는 상산고, 자사고, 자사고.
아, 나 지금 내 유튜브 출연한 사람 중에 제일 똑똑한 사람이야.
아, 그냥 학, 학벌로 그런 거죠, 학벌로.
<laughs> 우와, 진짜요? 아기가 조금 특별한 어린이집을 다닌다고. 난 처음 들었어.
맨날 하루에 두 시간씩 산에 가거든요.
아, 진짜?
네, 매일.
그 이름이 정확히 뭐예요?
아, 뭐 공동육아 어린이집이라고 엄마 아빠들이 이제 조합원이 돼가지고 그걸 사실 운영을 하는 거예요. 아, 다 같이 이제 역할을 나눠가지고.
아, 오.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막 단오랑 좀 세시절기를 다 챙기거든요. 그럼 그 단오랑 뭐 동지제가 있으면은 동지, 아, 단오, 단오.
네. 단오, 우리가 아는 그 단오? 동지 팥죽 먹을 그거?
아, 네, 맞아요.
어, 진짜요?
청포물에 머리 감고 이런 거를 행사를 기획하는 또 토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학교처럼 나눠가지고 시설반, 뭐 행사 기획반 이렇게 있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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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예.
그 이름이 정확히 뭐예요? 공동육아 어린이집?
네, 공동육아 어린이집.
이런 게 전국에 많이 있어요?
어, 전국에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조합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이 모이면은 그 사람들이 얼마씩 출자금을 내가지고 원래 어린이집은 돈을 안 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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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영원이잖아요. 근데 이제 한 달에 조합비도 내요. 따로.
그러면은 숲유치원이 요즘 핫하잖아요.
응. 맞아.
아.
숲유치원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뭐가 달라?
왜냐면 순 유치원도 사실 유치원 비를 내고 그 서비스 이용하는 건데 이건 아예 자기가 이제 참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엄마 아빠가 지금 운영에 참여한다는 부분이 그게 제일 다른 거죠.
좀 귀찮진 않아요?
귀찮긴 한데 또 이제 엄마 아빠들이랑도 워낙 친하고 해가지고 이제는 좀 그냥 생활이 된 느낌?
그러면 이 공동육아 어린이집의 좀 특징이 어떤 거예요?
아, 우선은 이제 매일 자연에 가가지고 논다는 거, 그리고 이제 교사 대 아동 비율이 다른 기관에 비해서 낮다는 거, 그리고 물의 생겹이나 탄산림 같은 유기농 식재료만 쓰고 그리고 이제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반까지 맡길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엄마 아빠들이 같이 키운다는 거.
음. 음. 어, 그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워킹맘도 너무 좋겠다. 음,
선생님이랑 부모님들이랑 다 평어를 쓴대요.
음, 맞아요.
평어를 쓴다는 게 뭐야?
다 이제 엄마 아빠들이 다 별명이 있고 그리고 교사들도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별명이 다 있어가지고 애들이 어른을 대할 때 격이 없이 대해요.
음.
예를 들면은 선생님은 나무랑 달림이거든요. 그럼 뭐 달, 애들이 그냥 달림 이거 해줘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다, 예, 예.
아, 존댓말 하지 않고? 별명 뭐예요, 그러면?
저는 동, 동구박? <laughs> 아, 왜냐면 남편 남편이 과수원이어가지고.
자기가 짓는 거예요?
네, 자기가 짓는 거예요.
아, 자기가
아, 남편이 여튼 그래서 과수원이어가지고 이제 과수원이랑 맞추느라고 동구박으로 거기 애들.
아, 동구박 화수원개.
아,
아, 동구박 이렇게 불러 애들이?
네, 그러면 이제 <laughs> 처음에
보경님이랑은 되게 어울리지 않는, 그쵸? 애들이 동구박.
네네.
사교육도 그럼 하나도 안 하시는 거예요?
네, 아예 하나도 안 해요.
그럼 애기가 몇 시에 하원해요?
한 다섯 시 반쯤?
너무 좋다. 우리, 우리 두 시 반에 끝나.
영어 유치원. 그럼 여기는 아기가 하루 종일 뭐, 뭐 해요?
그렇게 늦게 오고, 와.
그러니까 뭐 하루 종일 우선은 어린이집에 <laughs> 어린이집에 그러니까 아침에 등원해요.
뭐예요? 어린이집 가면 하루 종일? 어.
그럼 등원하면은 뭐 체조 같은 거 해요. 뭐 그다음에 산에 가요. 한 열 시쯤 산에 가가지고 자연 관찰도 하고 뭐 같이 이렇게 놀다가 뭐 철봉도 매달려 봤다가 뭐 빙글빙글 돌아도 봤다가 그런 식으로 놀아요. 그리고 한 열두 시쯤 와서 밥 먹고 낮잠을 뭐 한 시간 반 정도 자고 그다음에 또 다시 이제 일어나면은 뭐 간식 먹고 그다음에 또 그냥 마당 같은 데서 놀거나 수레 같은 것도 끌고 끌어주고 놀고 거기 마당이 흙바닥인데 흙으로 이제 그런 자- 역할놀이 같은 게 되게 자연스럽게 되기도 하고 뭐 선생님은 좀 그냥 주도하는 역할이 아니고 약간 좀 보조적인 역할 이렇게 놀이에 어떻게 보면 하나 한 명의 참여자인 거죠.
음. 음. 어. 저는 지금 애기 영어 유치원을 보내고 있긴 한데 수업을 하루 종일 앉아서.
네. 아, 맞아요.
애들이 뭔가 활동을 하거나 다양한 뭐 경험을 해보거나 이럴 건 없이 정말 그냥 영어를 배우는 거야, 계속.
아, 아, 네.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좀 고민이 되긴 해요. 보통 이제 이걸 선택하는 데는 되게 가치관이 확실해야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어떤 가치관으로 아이에게 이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기본적으로 애들은 뛰어놀아야 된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되게 믿음이 있었고, 그냥 자연에서 놀고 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성장 호르몬이라는 게 발생하는 건데, 그걸 이제 그 이렇게 노는 과정 자체가 사실 자기 몸의 협응을 배우는 과정이잖아요.
음, 음, 맞아. 음,
대근육이라든지 영유 같은 데서는 앉아, 앉아서 쓰는 걸 가르치는 거잖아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대근육이 먼저 발달해야 그 다음에 소근육도 발달할 수 있고, 그 소근육이 발달해야지 글씨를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그, 그 전에 많이 끄적거린다든지 이런 움직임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공부를 가르치는 걸로 힘을 길러주는 게 아니고 내가 이제 놀면서 했던 그런 걸로 힘을 길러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음, 그럼 계속 육 세, 칠 세에도 여기를 보낼 생각이에요?
아, 예, 지, 예, 그쵸.
어, 와, 이거 되게 큰 용기야. 근데 주변에서 막 영유 다니고 막 갑- 애들 막 뭐 파닉스 뗐다 뭐 이런 얘기 들으면 어때요?
네. 응, 응, 응.
불안하거나 우리 애가 너무 늦는 건 아닌가, 내가 어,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아. 애들도 사실 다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 피어 그룹이 있는데 나만 못하고 있어.
음, 음, 음,
그럼 되게 뒤처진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기도 되게 하고 싶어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사실 여기는 다, 다 같이 안 하고 다 같이 모르니까 <laughs> 이제 약간 유토피아처럼 저희만 외따로 있는 공간처럼 그냥 거기에서 그냥 놀고만 있, 있는 거죠.
아, 너무 건강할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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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유 보내는 거는 아예 고민도 안 하셨어요?
영유는 고민 안 해본 것 같아요. 저희 애는 약간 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환경에 익숙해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애고 또 이제 그런 환경에 갔을 때 되게 불안도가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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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직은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음, 맞아. 그런, 그렇게 생각하는 엄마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다른 철학을 가진 엄마들은 아니, 오 세 때부터 습관을 들여야 돼. 공부 시작해야 돼.
공부 습관을 들여야 돼. 맞아. 그렇게 얘기하시죠.
안, 이제 나중에 잡기 힘들어.
그 스카이캐슬 같은 거 보면은 막 시작점, 막 출발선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니까 뭐 이건 엄마의 선택인 것 같아. 그 자기의 특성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뭐가 정답이다 이런 건 없지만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나도 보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음.
그럼 거기에서 막 따로 한글을 가르쳐 주거나 숫자를 가르쳐 주거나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어. 아예 없어요.
진짜 그냥 놀이하는 거구나.
네.
남편도 교육관이 비슷해요?
그 남편은 이거에 대해서 아예 전혀 몰랐었는데 여기 공동육아 어린이집 다녀보니까 아빠들이 참여도가 높아요. 그래가지고 아빠도 되게 만족해하면서 다니는 것 같아요.
음. 아니, 엄마 아빠가 다 엘리트잖아. 엄마 서울대 경영, 아빠 연대 경영이잖아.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는 거야. 나중에도 다 따라잡을 수 있어. 이런 자신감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나는 내가 우리 남편보다 공부 머리가 더 있다? 그 우리 남편은 막 공부를 잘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어, 아,
그래서 우리 남편은 나보다도 더 <laughs> 사교육에 관심이 많고 오히려 내가 더 공부가 어려워?
아,
아 이거 괜찮아요?
남, 남편이 연대는 어때요?
공부 너무 쉽잖아. 이거 왜 못해? 약간.
애가 우선 좋아하고 잘 다니고 같이 놀면서 배우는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책상에선 배울 수 없는 그런 것들.
음.
그래가지고
음.
사회생활 같은 거.
그치, 그치. 어,
<laughs> 예, 인간, 예,
인간관계,
커뮤니케이션, 그쵸.
예.
화해하는 법, 막 이런 거.
아, 예, 그쵸. 화해하는 법 뭐 이런 거.
근데 혜윤님은 만족해요?
전 너무 만족해요.
너무 만족해요? 점수로 하면 몇 점 정도?
변호사님.
우리 변호사님 얼마나 만족해요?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근데 그 십 점은 등원하기가 좀 귀찮은 거.
진짜로?
그러면 엄, 엄마 아빠의 노력이 좀 필요한 게 일단 등하원.
그쵸. 등하원을 직접 해야 된다는 거? 셔틀은 없다는 거?
그리고 뭐 얼마나 자주 가야
엄마 아빠들 뭐 원래 회의 같은 거 있나?
아, 뭐 한 달에 한 번씩 엄마 아빠들이 다 된 날짜를 정해가지고 이 애는 이런 식으로 놀고 요즘에 이런 거에 대해 관심이 많았고 이 부분은 뭐 되게 잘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냥 모든 엄마들이 다 모든 애들에 대해서 얘기 생활을 듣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뭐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청소해야 되고 약간 뭐 그런 것들. 아, 그리고 아마 같은 것도 해야 된다.
어, 워킹맘도.
그 아빠야 엄마의 마 해서 아마라고 부르는데 어린이집에서 <laughs> 선생님 안 계실 때는 엄마 아빠들이 대신 가가지고 선생님 역할을 해요.
보통 이제 엄빠라고 하는데 여기는 아마. 정말?
그 다른 학년으로만 가는 거예요. 자기가 있는 자기 애 있는 데는 못 가고.
자기 애한테 안 가고? 가서 그럼 뭐예요? 애들랑 놀아주는 거예요?
아, 이게 애들이랑 산 가고 뭐 놀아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한 엄마도 있어요?
어, 있죠, 있죠.
조합원인데 안 오는 엄마 있어요?
있어, 있어. 이모님 보내시고.
워킹맘도 가능하긴 하네.
예, 예.
엄마가 꼭 이렇게 열정적으로 시간을 많이 내서 참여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아,
되게 좋다. 이런 점 되게 좋다. 그러니까 워킹맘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음, 음.
가능하다. 그 얼마, <laughs> 얼마를 내요, 한 달에?
한 달에 한 사십오만 원 정도 그 조합비를 내고 아예 맨 처음에 그 조합에 가입할 때 출자금이 사백만 원인가 오백만 원 정도 있어요.
응, 응, 응. 응. 정말?
예. 근데 나중에 돌려받는데 다.
아, 돌려야죠. 아, 보증금처럼?
아, 나중에 졸러, 아, 보증금처럼. 음.
아, 사실 우리가 어린이집 그냥 다니면 개인이 부담하는 돈 거의 없잖아요.
돈은 아예 없죠. 응, 응.
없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사십오만 원 정도 추가로 내야 되는 거네.
네네네.
근데 영어 유치원에 비하면, 어, 영어 유치원은 뭐 백오십, 이백 막 이렇게 가니까 영어 유치원에 비하면 훨씬 더 적은 돈으로 보내는 거긴 하고.
아, 영어 유치원에 비하면 훨씬 적죠. 음. 그쵸. 음, 네네.
이 여기를 고민 중인 분들한테 주의할 점, 이런 게 걱정되는 분은 그냥 보내지 마세요.
음.
약간 이런 거였어요.
아,
인지적인 교육을 원하면은 안 맞는 것 같고, 이제 사실 숲에 다니고 이런 것도 되게 좋아 보이고, 이제 사실 저희 뭐 유기농 먹거리만 쓰거든요.
맞아, 맞아. 그치.
그래서 자극적인 음식 거의 아예 없고 막, 막 이런 것들이 다 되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인지적인 교육이나 이런 거를 원하고 선생님들이 많이 개입해서 어떤 걸 가르쳐주고 놀아주고 이런 걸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안 맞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진짜 근데 나 너무 이제 몰랐던 공동육아 어린이집이라는 키워드가 되게 흥미롭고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고민해 볼 것 같아. 그리고 자기가 가는 길에 대해서 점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꼭 여길 가질 않더라도 아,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키우는 아이들도 있는데 내가 너무 이쪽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건 아닌가라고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
음. 음.
음.
이런 선택지가 사실 늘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마들한테 또 좋은 것 같기도 해요.
맞아, 맞아. 숲 유치원도 그렇고.
음.
음, 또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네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어, 저도 이제 아이 키우면서 이런 또 다른 관점을 알게 돼서 많은 도움이 됐어요.
음, 음.
다음에 또 저희 집에도 놀러 오세요, 한번.
아, 진짜요?
네, 애기 데리고 오세요.
<laughs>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